안녕하세요.
이거를 뺏기더라도 먹히고
뺏기더라도 먹히고
아.
싸움으로.
근데 토마죠.
네.
맞습니다.
상황이 더 좋다는 게 아니라 이거 카밀 못 맞거든요. 그리고 끊기 위해서 세 명이 와야 되는 건 맞아요. 근데 순간이동이 없다 보니까 뒤쪽 합류가 안 되는 거죠.
아, 그렇겠죠.
그리고 카, 서밋이
네. 나름 시간을 최대한 벌려고 했고, 네, 위쪽 싸움도 잘했습니다. 립샌드박스 피해 초도와.
이게 그라가스가 스킬을 좀 아껴놨어야 됐나 싶기도 하고.
아, 맞습니다. 이게 투통을 아꼈다면 이거 끊을 수 있었거든요.
그래서 에라이 그냥 와드 무리할 수밖에.
네. 네.
그래서 어, 이번 바론 타이밍에 파워플레이가 크게 벌어지지 않으면은 이대로 유지가 된다면은 괜찮은 교환인 건 맞는데 그거는 내두지 않겠죠.
그러니까 뭔가를 더 보여주고 증명하고 이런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거잖아요.
네. 그런 면에서 보면 리브 샌드박스 분명 어려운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거기서 이걸 파괴하는 모습들이 일 위 노려볼 만한 팀이구나 전 인정합니다.
참 뭔가 브리온 입장에서 피드백이 쉬운 듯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
쉬운 부분은 전력 한타만 어떻게 수정하면 됐거든요. 근데 어려운 건 그게 피드백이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요. 단지 교전 피드백이기 때문에 이게 case by case가 너무 많아서
어.
와,
어떤 얘기를 하고 갈지 좀 궁금하네요.
네.
분명히 라바의 경기력은 이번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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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부르, 아, 배부르다. 근데 언제까지 이렇게 라면만 먹고 그러냐고. 나도 이제 부자가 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? 방법이 없을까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다음에 할 게임은 천하제일 거상입니다. 세븐 시즌, 시즌 세븐으로 이제 영상을 편집해서 다시 업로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는 못 올릴 것 같아요. 일주일에 한 개라도 올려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